저희 어머님에 대해서 신청했어요.
네.
그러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조사하신 분이 나와서 예, 그래서 장기요양 인정조사표에 대해서 작성하면서 실제 방문조사를 해요.
조사원이 파견이 되고. 네.
그럼 등급이 될 것 같다고 예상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서류를 하나 줘요. 그 서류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이 환자 이 그 신청과 관련된 무슨 번호가 하나 있어요.
네.
이 번호가 왜 중요하냐면 옛날에는 의사소견서를 제가 쓰면 서류로 드렸어요, 보호자분께.
네.
그러면 보호자분이 직접 방문해서 공단에 주거나 뭐 우편으로 보내거나 뭐 팩스로 보냈어야 했어요.
네.
이제는 인터넷으로 전송이 가능해요.
아.
의료기관에서. 그럼 예를 들어 우리 UPD가 신청을 해서 UPD 어머님이 저한테 장기요양 그 의사소견서를 받으러 왔잖아요.
네.
그럼 UPD와 UPD 어머님은 그냥 가시면 돼요. 저 진료 보고. 그러면 제가 서류를 작성해서 인터넷으로 등록을 하면 자동적으로 공단으로서, 예, 그래요.
아, 연결이 된다?
그걸 자동으로 하려면 뭐가 있냐면 그때 그 조사로 온 분이 준 그 번호가 있는 소견서를 받으라고 하는 한 페이지짜리 종이가 있어요.
아,
그거에서 그 번호를 알아야 돼요.
그 종이를 잘 챙겨놓고 번호도 메모해놓고 그래야겠네요.
네, 네. 그렇지 않으면 발급 받아서 직접 제출을 해야 됩니다.